안녕하십니까. 셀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서 출산율이 가장 낮은 나라가 됐습니다. 이 저출산의 문제는 나라의 앞으로의 상당한 국가적인 위기를 초래하게 됩니다. 자녀는 낳지 않고 어른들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저출산 고령화 현상이 나타나면 나라는 상당히 약해지게 되겠죠. 이렇게 자녀 세대가 출생하지 않고 또 뒷받침하지 않는 이러한 현상이 교회 안에서도 심각하게 됐습니다. 주일학교가 급속하게 줄어든 것입니다. 급기야 금년에는 우리 유치부가 3명밖에 되지 않는 안타까운 현실에 놓였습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바울은 전도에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고 있습니까? 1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날을 두고 엄히 명하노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일은 더욱더 우리가 신중하고 엄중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분명하게 할 때는 하나님 앞에서 한다라는 표현도 쓰고 그렇게 하기도 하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 앞과 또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이 명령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고 했는데, 우리 예수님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분이십니다. 그가 나타나시면 이 심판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살아있는 모든 자들 또 죽은 자들까지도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각각 자기 예를 직접 고하고, 또 예수님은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그 주인이 마지막 날에 오셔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두 종류로 심판을 받겠죠. 잘하였던 자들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고, 또 잘못한 종은 이 게으르고 무익한 악한 종아라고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인의 것을 맡아서 열심으로 충성하고 장사에 남기면 다달란트와 두 달란트 맡은 종처럼 주님에게서 칭찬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맡은 처럼 그것을 땅에 묻어두었다가 그대로 가져오면 주님에게 무서운 책망을 듣게 됩니다.
게으르고 악한 종이라고, 그리고 무익한 종이라고 내어 쫓김을 당하고 바깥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됩니다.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번, 전도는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2절의 말씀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합니다. 전도는 바로 이렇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될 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전도를 하는 것이나 다른 것을 할 때에 때가 맞지 않았다, 때가 좋지 않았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참 우리가 어려운 때를 만나면 더욱더 때가 없는 것 같죠. 지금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우리는 정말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목회도 평상시에 했던 전도 프로그램이나 전도는 거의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면이 안 되고 사람 접촉이 안 되니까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될까요? 이것은 바로 영혼을 살리는 일이 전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만일 죽어 있다면 어떡합니까? 때를 고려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먼저 그 죽은 자를 살려내야 되겠죠. 수단과 방법을 하지 않고 생명을 건져내는 일이 가장 우선적인 일입니다. 3번, 때가 이르면 사람들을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또 이렇게 전도에 힘써야 될 이유는 때가 이르면 사람들이 변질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3절 이하의 말씀 보면 이제 <clears throat> 너는 말씀 봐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때가 되면 사람들은 이렇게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귀가 가려워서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는다고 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시대죠. 이러할 때이기 때문에 더욱더 전도인의 직무를 잘 감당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진리를 떠나 귀가 가려워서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는, 그래서 진리에서 떠나가는 그러한 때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러나 너는 전도자의 직무를 다하라고 강조하고 분부하고 있습니다.
전도자의 직무를 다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전도자의 직무를 다하기 위해서 이제 바울은 자신이 완전히 전제물이 되었다, 전제로 부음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6절 말씀이죠. 6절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길에 가까웠다. 여기에 전제는 구약의 제사에서 마지막 제사를 완성하는 술잔을 말합니다. 곧 전도를 위해서 바울은 자기의 목숨을 희생한 것이죠. 오늘 우리도 전도를 하기 위해서 고난을 감수하고 자기의 목숨을 희생하는 이러한 각오를 해야 합니다. 이제 바울은 이렇게 디모데에게 말하면서 자신은 어떻게 했다고 고백합니까? 5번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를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7절 8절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합니다. 전도자의 직무와 또 모든 일들 그거를 다 완수했다고 말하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싸움입니다. 생존의 싸움, 선과 악의 싸움. 믿음의 역사도 선한 싸움을 싸워야 이길 수 있습니다. 원수 마귀를 물리치고 환경 여건을 이기고 때로는 자신의 옛사람, 죄의 성향인 자아도 이기고 나가야만이 믿음의 삶을, 사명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달려갈 길을 마쳤다 바울이 말하는데 오늘 우리 모두는 각각의 달려갈 인생의 길이 있습니다. 또한 사명의 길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 모든 것을 다 마쳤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의 위대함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솔선수범해서 그 일을 먼저 했다고 모델로 제시하는 겁니다. 자신이 좋은 본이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예수님도 제자들을 가르칠 때에 자신을 본으로 먼저 본보이시고 가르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면서 본을 보여, 섬김의 본을 보였죠. 이와 같이 바울도 디모데에게 이 명령을 하면서 자신이 정말 본이 된다. 본을 보였습니다. 선한 싸움 싸우고 달리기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본이 된 거죠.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직무에 충성하고 사명을 완수한 전도자에게 주어지는 상급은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8절에서 바울은 이어서 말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고 기록했어요. 바울은 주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이 전도의 사명을 다 마치고 또 달려갈 길을 마치고 선한 싸움 싸우고 믿음을 지켰으므로 이제 그를 위해서 하나님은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두셨다고 말합니다. 곧 의의 면류관을 받아 쓰겠죠. 뿐만 아니라 바울은 자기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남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동일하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명을 완수할 때 하나님은 의의 면류관을 씌워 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영혼을 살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코로나 시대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을 하십시다. 그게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하나님 편으로 이끌림 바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에서 우리가 대면하여 전도는 못하지만 문자나 톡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전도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통해서 통하면서 기도해 줄 수 있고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영혼을 살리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는 일을 위하여서 우리의 생명조차 귀한 여기지 않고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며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코로나가 오미크론으로 변종되어서 무섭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또 이러한 가운데서 일상은 이제 완전하게 일상으로 돌아가는 분위기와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다소 위험한 요소가 있지만 마스크를 철저히 또 착용하고 안전수칙을 지키고 그래서 각자 일상해야 될 일을 이제는 잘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셀장님들도 셀 모임의 회복과 다시 열심을 내어주시기를 부탁하며 연약한 성도들, 질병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사렛 예수는 원장으로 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또 약속 신년 대심방 남은 기간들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셀들이 새봄과 더불어서 약동할 수 있고 부흥되기를 위하여서 모두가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